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시장 흐름에 순응하는 가치채널 민석의 급등시그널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시장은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오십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낮추는 법안이 다시 수면에 떠오르면서 상승이 나온 종목들이 거의 보이지 않는 하방 압력이 매우 강한 장세가 연출되었는데요. 덕분에 개인 투자자들의 분노를 샀죠. 이 법안을 주도한 인물이 바로 진성준 민주당 의원인데, 어, 의원인데요. 어, 하지만 그 정청래 의원이 당대표로 선출되면서 진성준 의원은 사실상 정책위원장 자리에서 해임이 되면서 시장에서는 이 사안이 어느 정도 불확실성 해소로 작용될 확률이 매우 크다고 보고 있는 만큼 금일시장은 다시금 강한 반등이 연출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럼 기존 종목들을 어, 빠르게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수젠텍. 수젠텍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죠. 어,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다음에 어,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갭 부분까지 한번 메꾼 부분이거든요, 거의. 그래서 뭐 추가적인 시세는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위에까지 이제 수급이 먹, 수급이 좀 먹는 모습이 나와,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어, 오히려 이제 연속적인, 아무래도 시장이 좋지 않았을 때 시세가 들어오는 종목들은 보통 또 시장이 좋아지고 수급 흐름이 좋아질 때는 특이하게 조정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현재 낙폭이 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적당히 수익 보시는 어, 그런 전략이 좋아 보인다. 그래서 어, 일단 어, 이 종목 어, 이걸 좀 진입하신 시청자님들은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 청담 글로벌 같은 경우도 어, 다른 화장품 관련주들은 하방 흐름이 나온 반면에 어, 이 종목만 유일하게 좀 강하게 어, 급등이 나왔는데요. 역시 역시입니다. 일단은 오일선을 그 무너뜨리진 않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살짝 뭐 밀린다 하더라도 재차 어, 추가 수급이 들어올 확률이 매우 크다. 앞전고점 돌파 흐름이 나올 확률이 매우 크다고 좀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화장품 관련주들은 실적이 어, 좋기 때문에 대다수의 종목들이 어, 조정 흐름이 뭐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은 강하게 수급이 들어올 확률이 어, 매우 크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또 어, 엔에프씨. 엔에프씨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여전히 오일선 잘 먹고 있고 어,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뭐 예를 들어서 뭐 금일 어, 제가 봤을 때는 오일선이 우상향 흐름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럼 결국 이십일선을 뚫을 수밖에 없거든요. 뚫면 이 차 상승 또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봐요. 금일같이, 금일 같은 그 장세에서는 아무래도 시장이 어, 전주 살아난다고 보거든요. 저는 금일 일시적이라도. 어, 아무래도 이게 너무 급락이 종목들이 많이 나왔고 대다수의 종목들이 맥점인 종목, 그 맥점인 종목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 웬만해서는 어, 조정 나온 종목들, 심하게 조정 나온 종목들은 어, 강하게 상승이 나올 것으로 좀 보여지는 만큼 어, 화장품 관련주들은 특히 어, 더더욱이죠. 어, 그리고 현재 오일선이 우상향 흐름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이제 조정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오일선이 지켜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갭으로 띄운 다음에 오일선 지지받고 이십일선 다시 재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매우 좀 크다고 좀 그 보여지는 만큼 어, 좀 관심 있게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여전히 홀딩 관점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래서 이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무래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은 뭐 다시 재차 말씀드리지만 실적 흐름이 매우 좋, 어, 매우 좋기 때문에 뭐 특히 뭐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뭐 실적이 말도 안 되게 뭐 그 우상향 흐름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차트도 보시면 오일선을 깨트질 않고, 아, 이십일선을 깨트지 않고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어, 뭐 상승 흐름이 뭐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대장주격이죠, 에이피알이. 근데 사실상 에이피알을 잡는 것보다는 시세가 덜 나온 화장품 관련주를 잡는 게 맞기 때문에 뭐 금일 같은 경우를 봤을 때는 엔에프씨도 많이 오른 상태잖아요. 청담글로벌도 그렇고 사실상. 그렇다고 뭐 한국 화장품도 뭐 나쁘진 않은데 어, 조정이 충분히 전 나왔다고 보거든요. 근데 갭 상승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갭까지 또 메꿀 수도 있으려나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어, 저는 아닙니다. 일단은 앞전고점 돌판 얘도 나와야 되긴 합니다, 사실. 근데 어, 차트 베이스를 봤는데 저는 아, 이 종목이 제일 좋아 보이더라고요. 어, 금일 같은 경우 잉글우드랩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어, 이 종목이 어, 저는 밀릴 것 같지가 않아요, 전혀. 뭐 살짝 뭐 조정이 나온다면 어, 재차 어, 왜냐면 이게 이 종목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장중에 뭐 상한가 나온 적이 없죠. 어, 최근 들어서는 급등이 크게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전 그 고점 돌파 나온다면 이런 종목들이 오히려 그동안 시세가 조금 약했던 종목들이 강세름이 나올 확률이 매우 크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어, 만약에 화장품 관련주를 보신다고 한다면 어, 잉글우드랩이 어, 저는 좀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만큼 혹시라도 화장품 관련주를 없으시다면 잉글우드랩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셔도 어, 될 것 같아요. 어, 저점 대비해서 크게 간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이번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어, 어, FSN. 어, FSN 같은 경우도 어, 나쁘지 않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칠월 달 때는 충분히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월부터는 이제 오일선을 먹었잖아요. 장이 그 지난주 금요일 때 장세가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밑꼬리 단 다음에 오일선을 먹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이 오히려 금요일 같은 장세일 때는 굉장히 좀 강세를 나올 수가 있습니다. 팔월 내에서는 어, 상방으로 이 앞전 고점 삼천오백육십 원을 넘길 확률이 매우 크다. 저는 이렇게 좀 보여진 만큼, 어, 이 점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이에프더블유. 에이에프더블유는 좀 아쉽습니다. 어, 제가 이 종목 밀렸을 때 진입해 보시라고 했죠. 근데 아, 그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수급 흐름이 별로 좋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수급이, 어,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쁘게 조정을 받는 종목들도 강세 흐름이 나오지 않았다. 근데 금일 같은 장세에서는 만약에 조금 수급 흐름이 살아난다, 그러면 이런 종목 오일선 먹으면서 장단봉 꽂을 확률이 매우 크거든요. 어, 한 번은 강하게 어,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여전히 전 좋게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이차전지, 아, 죄송합니다. 그 인공지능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는 뭐 오브젠, 그다음에 데이타솔루션, 그리고 사이냅소프트, 어, 그리고 또 와이즈넛, 어, 이렇게 종목들이 있잖아요. 다 좋아요, 모양은. 근데 저는, 어, 그 중에서 뭐 한 종목을 매수한다고 하면 제가 그 여러 종목 말씀드렸잖아요. 지속적으로. 저는 오브젠을, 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어, 오브젠은 확실하게 이쁘게 조정을 받는 모습이에요. 뭐 데이타솔루션도 나쁘지 않고 뭐 와이즈넛, 뭐 사이냅소프트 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일단은, 어, 보시면 이제 오브젠 같은 경우는, 어, 조정이 좀 세게 들어온 건 맞긴 하거든요. 거의 뭐 오십 퍼센트가량 밀렸기 때문에 금일 정말 뭐 추가락이 나온다 그러면 진입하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어, <clears throat> 오브젠이나 데이타솔루션. 어, 그래서 충분히 이런 종목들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재차 회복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어, 이렇게 뭐 급등이 나온 다음에 뭐 전고점 부근 내지 뭐 앞전고점 돌파도 너무 그 넘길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나쁘지가 않아요. 낙폭이 매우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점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세아메카닉스 같은 경우도 저는 어, 시세 흐름이 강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오일선 일시로 깨더라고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쉽게 죽질 않습니다. 거래량 보세요. 어, 밀렸어도 거래량이 수폭으로, 어, 줄여지면서, 어, 조정이 나왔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정은 이쁜 조정이라고 합니다. 어, 굉장히 좋은 조정. 그래서 금일 같은 경우는 뭐 살짝 밀리는 척 하다가 재차 앞전 고점 돌파 나올 확률도 좀 크다고 봐요. 아니면 뭐 못 나온다 하더라도 양봉 흐름으로 걸친 다음에 뭐 신고가 또 나온다든지 그러겠죠. 어, 근데 반면에 만약에 밀린다, 밀린다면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일정 소화 과정 거치고 다시 앞전 고점 돌파 시도 확률이 크기 때문에 이 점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대 거래량 실어가지고 앞전 고점 돌파를 넘겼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쉽게 죽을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추후 지켜보면서 직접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켐, 그리고 에이프로, 특히 뭐 상관없습니다. 이런 종목들 밀린 이유는 어, 이 개별 종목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시장의 문제죠. 어, 시장의 문제이기 때문에 딱히 상관이 없어요. 여전히 어, 좀 좋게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서도 많이 밀렸죠. 특히 한컴위드 같은 경우는 저는 아우 괜찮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 뚜껑 열어보니까 시장 흐름이 좋지 않았죠. 어, 시장 흐름이 하방 흐름이 나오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로 강한 하방 압력을 받는 모습이었다. 그래서 장중 십 퍼센트까지도 밀렸었는데요. 결국 뭐 주가가 팔 점 육팔 퍼센트지만 뭐 도찐개찐이죠. 어, 여하튼, 어, 이렇게 밀렸어도 저는 여전히 생각은 같습니다. 앞전 고점 돌파는 넘겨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은. 어, 제가 봤을 때, 여태 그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앞전 고점 돌파는 넘기겠죠. 그래서 특히 금일 같은 경우는 바로 살리느냐 아니면 추가적으로 하락 흐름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하락 흐름이 나오면 일정, 어, 기간 조정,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앞전 고점 돌파를 시도하겠죠. 어, 그래서 이 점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뭐, 어, 뭐 케이사인, 어, 케이사인도 뭐 마찬가지고 밀리지 않을 자리에서 밀렸어요. 시장 흐름이 좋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금일 살리느냐, 바로 살리느냐, 아니면 추가적으로 밀리느냐, 어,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밀리면서 기간 조정을 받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만약에 금일 오일선을 바로 살려준다면 빠르게, 어, 회복을 해줄 것이고, 만약에 못 살린다, 어, 그러면 살짝 기간 조정 거친 다음에 수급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한국정보통신, 뭐 케일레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말도 안 되게 조정이 <laughs> 나오고 있는데 딱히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로봇 관련주 같은 경우도 조정을 강하게 나왔습니다. 주도주들이 죄다 뭐 전, 뭐 저점을 깨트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총이 천억 원대밖에 되질 않죠. 어, 로봇 관련주 중에서는 시총이 굉장히 좀 작은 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들어오는 편입니다. 어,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 어, 그리고 수급 흐름으로서도 어, 뭐 빠져나온 구, 그 구간이 없어요. 세력이 이탈한 구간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전 좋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시청자님들 계시면 어, 차분히 좀 홀딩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홀딩 하신 게 맞죠. 어, 그리고 트임, 전 로봇 관련주 중에서는 트임을 제일 좋게 본다고 했죠. 여전히 백이십일 선, 그러니까 삼백일 선 걸쳐가지고 어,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어, 백이십일 선은 뭐 확실하게 지지를 받는, 그러니까 세력이 관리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 이런 거는 기관 외인들이죠. 세력들이라 하면. 그래서, 어, 얘네들이 어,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 로봇 관련주 중에서는 트임이 제가 봤을 때는 거래량이 많이 터지질 않고, 왜냐면 앞전에 거래량 터진 다음에 완전히 죽었잖아요. 거래량이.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은근슬쩍 매집을 한다라는 그런 느낌이 강해요. 어, 개인들 지루하게 해가지고 떨궈내게끔 한 다음에 어느 순간 급등이 나온다. 어, 어느 순간. 어, 그래서 이 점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로보스타. 로보스타도 딱히 밀릴 자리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시장 흐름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민 부분이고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수급상으로는 어차피 상방으로 가요. 어, 어차피 상방으로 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딱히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럼 로보티즈는 이십일선을 이탈하는 모습인데 오일선하고, 아, 그렇습니다. 시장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흐름이 일시적으로 안 좋을 때는 이런 식으로 미는데 결국은 회복해주면서 앞전고점 돌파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 어, 백이십 선까지 밀린 다음에 기간 조정 받는 겁니다. 아, 육십일 선까지 어, 밀리겠죠. 민 다음에 기간 조정을 좀 거친 다음에 가겠죠. 어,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시장이 나쁘지가 않거든요. 어, 그래서 뭐, 어? 코스닥 같은 경우 이렇게 좀 보시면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오버를 쳤다. 육십일 선 부근까지 지금 밀어버린 거잖아요. 이십일 선 그냥 이탈해버리고, 이거 너무 오버친 겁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이런 형태로 가면서 다시 앞전 고점 돌파 시도 확률이 매우 크거든요. 이게 죽은 종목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음. 특이하, 특이하단 말이죠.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상방으로 다시 꽂으면서 앞전 고점 돌파 넘길 확률이 매우 큽니다. 어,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래서 현재 완전히 뭐 그냥 묻지마로 육십일 선까지 분해버렸는데 금일은 강하게 회복할 확률이 매우 큰 만큼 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아, 지수의 흐름을 예상할 때는 아, 그러면 이 종목도 이런 종목도 이렇게 죽이, 일시적으로 죽인 종목도 다시 살리는 게 아닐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어, 금일 흐름을 보고 어, 내일 어, 새벽에 또 설명을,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설명이 길었는데 시간상 지금 이십오 분인데 제가 영상을 컴퓨터가 좀 고장이 나가지고 어, 고치느냐고 좀 영상을 늦게 올리게 되는데요. 어, 빠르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음, 금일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지난주 금요일 날 때 워낙 급락이 나온 종목들이 많아가지고 주도주 내에서 급락이 나온 종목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맥점인 종목들이 굉장히 많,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중에 몇 종만 골라봤어요. 어, 일단 첫 번째는 가상화폐 관련주들입니다. 뭐 비트맥스라든지, 어, 그리고, 어, 딥마인드, 어, 딥마인드, 그리고, 음, 또, 아, 어떤 종목 있더라? 아, 티사이언티픽. 어.
어, 이렇게 종목들이 좀 보여가지고 일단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그렇지만 가상화폐 관련된 종목들도 굉장히 모양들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보면 뭐 비트맥스 같은 경우는 얘네가 이제 비트코인을 오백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보유 중이라는 거에 부각이 되면서 어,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거거든요. 어찌 보면은 굉장히 크게 나왔죠. 천오백 원에서 거의 다섯 배 정도의 수급이 시세가 나왔다. 아, 다섯 배가 아니죠. 일곱 배죠. 저점 대비해서는. 어마무시하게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런 종목이 쉽게 죽냐? 그렇진 않거든요. 한 번 정도는 또 강하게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 작든 크든. 그리고 어, 딥마인드. 딥마인드 같은 경우에도 시세가 강하게 어, 들어온 다음에 무식하게 또 밀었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가상자산 거래소를 인수한다라는 내용, 인수한 뒤에 이제 디지털 자산, 금, 디지털 자산 금융업에 진출한다는 건 내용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 다음에 매도 자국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줄줄이 의도적으로 그냥 밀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금일 정말 만약에 추가적으로 밀린다 한다면 이 종목은 강하게 장대 한번 한번 꽂을 확률이 큽니다. 어, 제가 봤을 때 가상자산 그 관련주들은 좋더라고요. 어, 그리고 티사이언티픽 같은 경우는 빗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도 묻지마로 그냥 밀었잖아요. 특히 육십일 선까지 밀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지점에서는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세 종목 중에서 어느 종목이 전 제일 그 차트 베이스 좋아 보이냐? 전 당연히 딥마인드를 좀 매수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딥마인드가 제일 좋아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래서 어, 이 세 종목 중에서는 딥마인드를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도 몇 종목 좀 봤는데, 어, 첫 번째 종목이 이제 덕산하이메탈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매매하기 매우 좋아 보여요. 상한가를 삼백일선 넘기는 형태의 대장간에 실려가지고 삼백일선 넘긴 다음에 그대로 추가 시세 없이 밀어버렸거든요. 강하게. 어, 특히 두 번째 날은 이제 이날은 이제 시장이 좋지 않아서 밀렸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의도치 않게 밀렸다고 좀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이 회사는 어, 뭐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반도체 패키징용 어, solder ball, solder paste를 생산하는 국내 일 위 전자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런 그 내용들이 부각이 되면서 강하게 상한가를 쳤고요. 그 다음에 이틀 연속 이제 조정음이 강하게 나온 상태지만 금일도 만약 혹시라도 밀린다 그러면 완벽하게 맥점입니다. 어, 장대한봉 나올 확률 매우 커요. 앞전 고점 돌파 넘기는 장대한봉 나올 확률이 좀 매우 크다고 보여지는 만큼 어, 이 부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 흐름이 좀 좋게 전개될 확률이 크기 때문에 더 이상 나빠질 게 없거든요. 그 이 부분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두 번째 종목은 어, 음, 라레나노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하고 이제 반도체 장, 그 자동화 장비를 제작 판매하는 국내 중소형 장비 기업인데요.
어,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차트 베이스로 봤을 때 역시나 조정이 좀 이뻐요. 이십일선까지 밀리는 모습이고요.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았음에도 이십일선을 무너뜨리다가 결국 회복해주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이십일선 지지받은 받은 다음에 재차 삼백일선을 넘겨야 된다면 장대한 봉을 한번 꽂을 확률이 커요. 금일 같은 경우는 특히 시장 흐름이 좋지 않았다가 좋아지면 대다수의 조정 흐름이 강했던 종목들, 특히 주도주 역할을 했던 종목들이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게 매우 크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만큼 나래나노텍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종목을, 어, 한 종목을 더 가져와 봤는데요. 어, 아이비전 웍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뭐 일단은 뭐 매도 자국이 좀 많이 보이죠. 어, 상한가 친 다음에 다음날 강하게 장대한 봉이 또 나왔는데 대형관이 실리는, 보통 이런 형태는 잡지 말아야 된다, 잡지 말아야 된다라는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어, 차트를 이제 연구하는 사람들끼리 대화를 나눠보면, 어, 보통 이제 신고가 나온 다음에 떨군 거다 이거는, 이런 말들이 많은데 반면에 또 매집형일 수도 있다. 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짜 펼치면 고점 대비 많이 밀렸잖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팔백사십일 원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럼 결국은 뭐 고점 대비 거의, 어, 구십 퍼센트 밀린 거죠. 어, 거의 뭐 맞나요? 아, 팔십 퍼센트 정도 밀린 거구나. 한 팔십, 한 팔 퍼센트 정도 밀린 상황인데, 밀리고 이제 회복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상한가를 쳤다는 거에 관심을 좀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밀렸다 하지만. 어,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와 이제 반도체 검사 장비 전문 기업이에요. 어, 특히 이제 디지털 엑스레이 기반 빛파괴 검사 시스템을 자체 개발한 이제, 어, 기업이고, 이천이십오 년 이제 칠월, 어, 상한가를 쳤을 때는 이제는 유리기판의 미세 결함을 에이아이 기반 광학으로 정밀 검출하는 기술을 특허 출원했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어, 이렇게 상한가를 쳤거든요. 그러니까 다양한 내용들이 좀 나오면서 이렇게 좀 수급이 들어온 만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추가락이 혹시라도 살짝 밀린다 하면, 어, 진입해 볼만 합니다. 어, 지금 그 백이십 선 그 지, 그 라인이기 때문에 이 라인이 굉장히 좀 강력한 지지대라고 보여지거든요. 어, 여기에서 지지받고 장대봉 나올 확률이 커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이 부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금일, 아, 맞다. 어, 제가 에이치씨티 설명 안 드렸네. 어, 에이치씨티 같은 경우는 뭐 추가 상승이 나올 수는 있다 보여지지만, 어, 앞전 고점 돌파 나올 확률이 좀 이젠 매우 크다고 보여지거든요. 앞전 고점 돌파 나오는 장대한 봉이 있기 때문에 금일, 어, 오일선만 깨트리질 않는다면 앞전 고점 돌파 나올 확률은 매우 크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오일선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이번 달에 조정 흐름이 나온 다음에 이제 보낸다는 얘기거든요. 한번 밑으로 내린 다음에 신고가 나온다는 얘기니까 혹시라도 오일선 이탈되는 모습이 나온다면 정리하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바닥주 중에서 매매하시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금일은 어, 제가 봤을 때 이제 뭐 딥마인드, 덕산하이메탈, 뭐 아니면 또 나래 나노텍이나 뭐 아이비젼웍스 같은 종목들 보시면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잘 보셔가지고 어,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하튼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